공간을 재생하는 거는 단순히 그 공간의 용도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삶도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등학교 일 학년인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함께 해주어서 이제 이렇게 성인이 되었을 때 더 나은 나라가 되고 더 좋은 곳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하고 알파탄약고 공간재생 프로젝트 수업을 하게 된 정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한번 읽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반환 앞둔 알파탄약고 공간 문화재생 시민홍보 교육. 두 가지 단어만 딱 고르면 돼요. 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키포인트.
알파탄약고.
알파탄약고 정답. 또 한 개 더 있어요. 공간문화재생? 또 하나 더. 다른 거, 다른 거. 반환이에요. 우리가 오늘 여기서 이 수업을 통해서 딱 알아야 되는 것은 딱 두 가지예요. 반환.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알파탄약고를 반환 받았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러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소는 현화근린공원이다. 이 사진만 보고 오엑스를 해야 돼요. 뭘까요? 자, 하나, 둘, 셋, 오엑스 해줘요. 팔 위로. 하나, 둘, 셋. 오, X. 그러면 여기 친구, 남, 안경 쓴 남자친구 X 했잖아요. 어디예요, 여기? 땡. 여기 어디게? 정답, 소풍정원이에요. 캠핑장도 있고 이렇게 산책로도 있고 평택에 있는 소풍정원이란 곳이에요. 가본 적 있어요? 어. 자, 그럼 두 번째. 이 장소는 에버랜드이다. 어디예요? 그냥 말해봐요. 어디예요? 평택? 농업? 빨리 끼워 맞춰. 고등학생이니까 할 수 있어. 농업센터. 농업생태원이에요. <laughs> 평택시 농업생태원. 이제 여기에서 지금 그 평택시 정원박람회라는 걸 하고 있어요. 혹시 본 적 있어요? 정원박람회? 그래서 많이 평택에서 시민들이 참여해가지고 정원박람회 같은 걸 하고 있어요. 이 장소는 평택시청이다. 오엑스. 오도 있어요. 오도 있고 X가 많아. 그럼 어딜까요? X한 친구들. 어디야? 배다리 생태공원이에요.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여기는 이제 멸종위기종들이 여기 살고 있어요. 배다리 생, 배다리 생태공원에는. 이게 소사벌 쪽 가다 보면 있고 배다리 도서관 있고 그쪽에. 선생님이 이거를 이렇게 얘기한 이유가 평택에 뭐가, 뭐가 있는지를 우리가 잘 몰라요. 생각해보면. 사진만 딱 봤을 때 그걸 좀 알기 위해서였고. 자, 마지막 문제예요. 이 장소는 알파 탄약고이다예요. 오엑스.
그쵸? 고등학생이라면은 X가 있는데요? <laughs> 오, 거의 다 오했어요. 맞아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러 온 알파 탄약고입니다. 위성사진이고요. 이거는 선생님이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지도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지도화해온 사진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건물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이 바로 탄약고동이에요. 탄약고가 뭔지나 말할 수 있어요? 있나요? 탄약고. 탄약이 뭐예요? 총알. 아니면 미사일 속에 들어가는 포탄의 탄약, 이런 것들을 보관하는 곳이 탄약고입니다. 그럼 얘가 지금 열 개 동 정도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게 그림 똑같거든요. 위치가 이렇게. 그리고 또 뭐가 보여요? 탄약고가 있고 또 뭐가 보여요? 지금 그림 속에? 나무들 엄청 많죠. 울창한 나무들 많고 또 여기 이런, 이런 것들이 뭘까요? 길이 있어요. 이거를 위성사진으로 관찰할 수 있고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좀 더 깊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알파탄약고는 고덕국제신도시라는 곳 알아요? 고덕동이라고 해요. 새로 생겼어요. 고덕동은 과거에 이제 역사문화유산이 있다고 볼 수 있는 이런 탄약고, 오래된 것들이 있다는 걸 말하는 거고, 지금 도시개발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 고덕동이에요. 그러니까 과거, 현재가 이렇게 보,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곳이고, 이곳에 이제 칠십 년대, 거의 칠십 년 전부터 미군, 미군들이 와가지고 사용했어요. 탄약고를 보관하는 장소로. 그럼 우리는 갈 수 있을까요? 일반 시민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장소였을까? 아니에요. 미군들만 왔다 갔다 했어요, 여기를. 그럼 여기는 사람이 왕래가 없었던 곳이라 나무도 울창하고 그 다음에 길도 완만해요. 왜냐면은 탄약고를 운반해야 되니까. 여기는 거의 미사일 탄약들을 보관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여-, 여러분들 보면 풀로 이렇게 보이는데 엄청 높은 둔덕으로 싸, 이렇게 둘러놨어요, 건물을. 그 이유는 외부에서 포탄이 떨어졌을 때 이제 보호할 수 있도록 탄약들을 보-, 이렇게 뭐 폭발하는 것들이 많이 안 될 수 있도록 보호하는 시, 보호하는 체제로 해놨고, 거리도 멀리 멀리 되어 있대요. 지금 사진을 보면은 멀리 멀리 되어 있는 걸로 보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영상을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지난달 한미 양국이 이전을 합의한 평택 고덕신도시 내 알파 탄약고입니다. 미군은 탄약고 대체시설이 마련되면 알파 탄약고 내 탄약을 모두 옮길 예정입니다. 탄약을 옮기고 난 뒤 국방부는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해제하고 토양오염 정화 등의 절차를 거쳐 알파 탄약고 공여지를 반환받게 됩니다. 알파 탄약고가 들어선 지 칠십 년, 시민운동을 벌인 지 십칠 년 만에 결정에 모두가 환영에 나섰습니다. 알파 탄약고 이전 후 이 공간이 어떻게 쓰일까? 알파 탄약고 문화예술공원 비전 선포식에서 시민들은 문화예술 공간으로 활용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알파 탄약고는 축구 경기장 이십여 개 크기로 고덕신도시의 십 퍼센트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상징이 될 알파탄약고. 반환되면 시민 의견을 수렴해 본격적으로 문화예술공원으로 추진됩니다.
미군 군사시설로 사용된 게 몇 년이라고 말했나요? 영상에서 칠십 년이요. 그럼 이거를 반환받기 위해서 시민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윗세대들이 운동을 했어요. 반환해달라, 반환해달라. 그게 몇 년? 맞아요. 그러면 이 공간을 사용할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을 만나러 온 이유는 우리가 쓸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보자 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이걸 생각해야 되는가를 이제 생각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죠? 평택. 그러면 평택의 변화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평택에 무엇이 있고 어떤 변화가 있고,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 고장을 이해하자를 첫 번째로 가져왔어요. 두 번째로는 이거를 새롭게 만들 힘이 필요하다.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서 만들 건데요. 그 이유가 왜 이렇게 힘을 모아야 하는가를 하면은 누가 쓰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쓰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생각하고 기획해서 우리 혼자 쓰는 건가요? 모두가 같이 쓰는 건가요? 같이. 나 혼자 쓸 공간이 아니에요, 알파탄약고는. 그래서 우리가 모두 협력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얘가 공간 재생입니다. 공간을 재생하는 거는 단순히 그 공간의 용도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삶도 바뀝니다. 그 삶 속에서 내가 어떤 변화를 하는 거에 내 힘을 써서 바꾸는 게 뭐 좋은 시민으로서 또 앞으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나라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고등학교 일 학년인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함께 해주어서 이제 이렇게 성인이 되었을 때 더 나은 나라가 되고 더 좋은 곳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몇 가지의 사례만 볼게요. 우리가 지금 알파탄약고 지도 꾸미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전에 군사시설에서 문화시설로 바뀐 사례들을 간단하게 몇 개만 가지고 왔어요. 얘는 파주 캠프 그리브스에 있는 곳인데요. 어, 미군 시설이에요. 여기는 이제 미군들 숙소도 있고 여기는 탄약고. 근데 우리 알파탄약고와는 좀 다르게 생긴 탄약고예요. 얘는 창고 형태로 되어 있는 탄약고고요. 여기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시민들이 미디어 아트를 볼 수 있는 미디어 아트 쇼를 진행하는 공간이 있고요. 또 한쪽 탄약고 옆에는 어, 사슴 모양의 이런 조형물이 있어서 이제 시민들이 전시하는 곳, 전시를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스호스텔을 옆에 지어서 이제 사람들이 왔을 때 캠프 형태로 지내는 그런 것도 해놓고, 여기 전시관이라 되어 있는 곳은 여기 박물관 형태로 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가 미군들이 사용하던 볼링장이었어요. 볼링장을 부서뜨리지 않고 그 공간을 활용해서 이제 이렇게 박물 전시관 형태로 전쟁 시에 어떤 일이 있었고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에 또 천막이 있어요. 그 미군들이 사용하던 천막인데 그 속에는 이제 파주 캠프 그리브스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한 이런 기증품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그 기증한 물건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 알파탄약고도 추후에 이제 그런 전시물들을 모으고 해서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나중에 지도에다가 한번 생각해서 넣어볼게요. 여기는 전주에 있는 완산벙커라는 곳인데요. 전주하면 뭐가 유명하죠? 또 비빔밥 맞아. 한복 입고 막 체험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완산벙커라는 곳도 있대요. 전주에. 이건 뭐냐면 미군 시설은 아니고 전쟁 상황 때 이제 우리나라 시민들 대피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쓰려고 넣어 이렇게 지어둔 벙커 같은 곳이에요. 개무, 개미굴 형태로 되어 있다 하거든요. 쌤도 사실 여기는 가보진 못했지만 여기서 설명하는 영상을 보니 이렇게 벙커를 길게 이렇게 파서 귀에 귀에 이렇게 구역구역별로 이렇게 벙커 같은 것들이 있다고 해요. 전시관도 있고 여기는 땅굴 형태로 되어 있는 벙커다 보니 이런 미디어 아트쇼랑 기념품 샵들이 있대요. 이건 영상을 한번 짧게 볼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냉전의 산물에서 문화공간으로 변신한 완산 벙커 더 스페이스는 개장 첫 달에 삼만 명이 찾는 등 관광명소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 현장에 최호림 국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주시 완산 칠봉 삼나무 숲 아래 비밀 요새처럼 자리 잡고 있는 지하 방공호. 총 길이 이백팔십 미터의 복도에 여러 방에 연결된 개미굴 형태의 벙커가 독특한 문화 공간으로 태어났습니다. 고구마 저장고 등으로 사용되던 어둡고 침침했던 공간이 화려한 빛으로 옷을 갈아입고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들었어요? 고구마 저장고로 <laughs> 사용했대.
실감형 미디어 아트로 꾸며진 멀티버스 세계가 관람객의 시선을 빼앗습니다. 에스에프 영화 속 스타워즈를 방불케 하며 멀티버스 세계로 이동할 수 있는 우주방주는 아이들에게 인기입니다. 모션 센서 기술을 활용한 체험형 미디어 아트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재밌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정도로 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런 형태는 국내 사례 중에 두 가지를 가져온 거고 이제 해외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독일 함부르크 대공포탑이라는 곳인데요. 이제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사용된 벙커예요. 아까 우리나라 벙커는 지하 땅굴 형태로 된 터널형으로 지어진 것을 보여드렸는데 얘는 어때요? 딱 봐도 창문도 있고 건물 형태로 지어진 벙커예요. 여기서는 이제 독일에서 엄청 큰 지진이 발생한 적이 있는데 그때 주변의 모든 건물들이 무너졌지만 이 벙커만큼은 튼튼하게 잘 있었다고 해요. 그만큼 이제 안전한데, 자, 보기에 어때요? 좀 보기가 그쵸? 근데 독일 사람들은 이걸 무너뜨리지 않고 그대로 두었어요. 왜일까요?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고 약간 가치가 있기 때문에.
맞아요. 그런 것도 있고 또 무너뜨리기, 무너뜨리기보다 활용해보자라는 생각도 있었겠죠? 아, 정답이에요. 말해준 것도. 그런데 이제 활용을 하는데 당장 내가 뭔가를 결정해서 하기보다는 이걸 뒀어요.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이면 얼마나 오래된 건물이에요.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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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세에, 후대에 누군가가 생각해낼 때까지 둬보자. 독일 사람들은 이걸 뒀다가 이제 이렇게 위쪽에다가 공중정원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정원이라 하면 아래에만 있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땅에만, 공원이니까. 근데 얘는 공중에다가 정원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알파탄약고나 이런 튼튼한 건물이 같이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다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방금 나선형으로 건물 바깥으로 계단이 형성돼 있다 했어요. 그럼 볼 수, 주변을 볼 수 있는 게 더 이제 많아질 수도 있고, 또 계단을 밖으로 뺐을 때 사실 공간 활용도가 매우 좋아져요. 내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잘 생각해서 했다. 그럼 지금 군사시설을 이제 문화시설로 바꾸는 사례를 한 세 가지 정도 봤어요. 아까 대공포탑만큼 튼튼한 건물을 누가 가지고 있다고요? 평택인 알파탄약고가 가지고 있대요. 이런 알파탄약고의 탄탄한 건물들 열 개 동 이상의 건물이 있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랑 잠깐 얘기했죠. 우리는 아무도 사람이 가지 않았던 곳인 울창한 나무가 있고 자원으로 탄탄한 건물이 있다. 탄약고 건물 내부에도 두껍게 벽으로 이렇게 콘크리트화돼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탄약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아직 정확하게 파악해서 본 사람은 정확히 없지만 시민들 중에서는. 그리고 탄약고를 운반하기 위한 완만한 길들이 있는데 이것은 완만하다 보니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고 무궁무진하게 꾸밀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아까 전에 선생님이랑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군사시설이 시민 공간으로 올 수 있는 날이 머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이런 공간을 변화하는 것을 활동했는데요. 이걸 통해서 누구의 삶이 바뀐다고 했죠? 우리의 삶이 바뀌어요. 내가 참여해야 되는 이유는 남들이 바꾸는 걸 두는 것보단 내가 바꿔야 되는 거는 내 삶이 바뀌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 삶이 바뀌어요. 그럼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도 내가 중요하고 내 삶이 바뀌니까 내가 참여해야지 또 있겠지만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의 또 후대, 아랫세대에게 무엇을 남겨서 또 어떻게 줄 것인가도 고민해봐야 돼요. 그죠? 여러분들의 윗세대에서 십칠 년간 시민운동을 해서 이 알파탄약고를 받아낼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사용할 거니까 이걸 고민하고 기획해서 바꾸어 나갈 거고, 그 바꾸는 과정에서 나는 후대에게 무엇을 줄 것인가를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